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동구의 국회의원 예비후보 손삼호, 이 사람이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. 어떻게 해서 어, 동구의 대왕암 공원 앞바다에 전망대를 십 미터 전망대를 세워서 동구 상권을 살리겠다는 생각을 했을까요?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. 또한 월봉시장에 시장을 주, 외지 사람들이 와서 관광 와서 주차할 곳을 만들어 주차를 하고 그 시장에 울산의 특산품을 팔 수 있게끔 하겠다는 꿈을 꿨다는 그 자체가 정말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어떻게 그걸 생각을 하고 아이들을 생각하고 그랬을까요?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동구에 침체된 상권을 살리고 동구 주민이 한 분, 두 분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주민, 동구 주민 흡수를 해서 동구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그 마음 자체가 정말 똑똑합니다. 그래서 저는 동구의 한 주민으로서, 한 유권자로서 손삼호를 지지하고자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라가 어, 선전해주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비후보 손삼호, 동구 구민 여러분, 꼭 적극적으로 도와서 국회의원 되게 만들어 동구 앞바다에 세계적인 전망대를 구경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도와줍시다. 손삼호, 손삼호, 손삼호. 감사합니다.